아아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고용보험법 계속 열공하겠습니다. 제2절 출산 전후 휴가급여 등 2012년 개정됐고요. 제75조 출산 전후 휴가급여 등. 고용노동부 장관은 남녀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제18조에 따라 피보험자가 근로기준법 제74조에 따른 출산 전후 휴가 또는 유산, 사산 휴가를 받은 경우와 남녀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제18조에 따른 배우자 출산휴가를 받은 경우로서 다음 각 호의 요건을 모두 갖춘 경우에 출산전후 휴가급여 등 이하 출산전후 휴가급여 등이라고 한다. 을 지급한다. 개정이 여러 번 됐고요. 2020년에 한 번 더 개정됐습니다. 제1호 휴가가 끝난 날 이전에 41조에 따른 피보험 단위기간이 합산하여 180일 이상일 것. 2호 휴가를 시작한 날 출산 전후 휴가 또는 유산, 사산 휴가를 받은 피보험자가 속한 사업장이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휴가 시작 후 60일, 한 번에 둘 이상의 자녀를 임신한 경우에는 75일이 지난 날로 본다. 이후 1개월로부터 휴가가 끝난 날 이후 12개월 이내에 신청할 것. 다만 그 기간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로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을 신청할 수 없었던 사람은 그 사유가 끝난 후 30일 이내에 신청하여야 한다. 2012년에는 제목도 개정됐네요. 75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제75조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 고용노동부 장관은 남녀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제18조에 따라 피보험자가 근로기준법 제74조에 따른 출산 전 휴가 또는 유산, 사산 휴가를 받은 경우와 남녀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제18조 2에 따른 배우자 출산휴가를 받은 경우로서 다음 각 호의 요건을 모두 갖춘 경우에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 이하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이라고 한다. 을 지급한다. 1호 휴가가 끝난 날 이전에 제41조에 따른 피보험 단위기간이 합산하여 180일 이상일 것. 제2호 휴가를 시작한 날 출산 전후 휴가 또는 유산, 사산 휴가를 받은 피보험자가 속한 사업장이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휴가 시작 후 60일, 한 번에 둘 이상의 자녀를 임신한 경우에는 75일이 지난 날로 본다. 이후 1개월부터 휴가가 끝난 날 이후 12개월 이내에 신청할 것. 다만 그 기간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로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을 신청할 수 없었던 사람은 그 사유가 끝난 후 30일 이내에 신청하여야 한다. 조문은 길지만 그냥 읽어보시면 다 이해되는 내용이고요. 75조의 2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의 수급권 대위.
사업주가 출산전후 휴가급여 등의 지급 사유와 같은 사유로 그에 상당하는 금품을 근로자에게 미리 지급한 경우로서 그 금품이 출산전후 휴가급여 등을 대체하여 지급한 것으로 인정되면 그 사업주는 지급한 금액 76조 2항에 따른 상한액을 초과할 수 없다에 대하여 그 근로자의 출산 전후 휴가급여 등을 받을 권리를 대위한다. 2008년에 생겨서 2012년에 개정되고 2012년에 제목도 개정됐습니다. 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75조의 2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의 수급권 대위. 사업주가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의 지급 사유와 같은 사유로 그에 상당하는 금품을 근로자에게 미리 지급한 경우로서 그 금품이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을 대체하여 지급한 것으로 인정되면 그 사업주는 지급한 금액 제76조 2항에 따른 상한액을 초과할 수 없다에 대하여 그 근로자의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을 받을 권리를 대위한다. 제76조 지급기간 등 제1항 제75조에 따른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은 다음과 같은 휴가기간에 대하여 근로기준법의 통상임금, 휴가를 시작한 날을 기준으로 산정한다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한다. 2019년에 개정됐네요. 1호 근로기준법 제74조에 따른 출산 전후 휴가 또는 유산, 사산 휴가 기간, 다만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휴가 기간 중 60일, 한 번에 둘 이상의 자녀를 임신한 경우에는 75일을 초과한 일수, 30일을 한도로 하되 한 번에 둘 이상의 자녀를 임신한 경우에는 45일을 한도로 한다로 한정한다. 2호 남녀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제18조의 2에 따른 배우자의 출산 휴가 기간 중 최초 5일, 다만 피보험자가 속한 사업장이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인 경우에 한정한다. 제2항 제1항에 따른 출산 전후 휴가급여 등의 지급 금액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상한액과 하한액을 정할 수 있다. 제3항 제1항과 2항에 따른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의 신청 및 지급에 필요한 사항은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 네, 76조가 3항까지 있고요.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제76조 지급기간 등 제1항 제75조에 따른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은 다음 각호의 휴가기간에 대하여 근로기준법의 통상임금, 휴가를 시작한 날을 기준으로 산정한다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한다. 2019년 8월 27일. 제1호 근로기준법 제74조에 따른 출산 전후 휴가 또는 유산, 사산 휴가 기간, 다만 우선지원 대상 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휴가기간 중 60일, 한 번에 둘 이상의 자녀를 임신한 경우에는 75일을 초과한 일수, 30일을 한도로 하되 한 번에 둘 이상의 자녀를 임신한 경우에는 45일을 한도로 한다로 한정한다.
2호 남녀고용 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제18조 2에 따른 배우자 출산기간, 출산휴가 기간 중 최초 보임. 다만 피보험자가 속한 사업장의 우선지원 대상 기업인 경우에 한정한다. 제2항 제1항에 따른 출산전후 휴가 급여 등의 지급금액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상한액과 하한액을 정할 수 있다. 제3항 제1항과 2항에 따른 출산전후 휴가 급여 등의 신청 및 급여 지급에 필요한 사항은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 76조의 2 기간제 근로자 또는 파견 근로자에 대한 지급. 제1항 고용노동부 장관은 제76조 제1항에도 불구하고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2조에 따른 기간제 근로자 또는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2조에 따른 파견 근로자가 근로기준법 제74조에 따른 출산 전후 휴가 기간 중 근로계약 기간이 끝나는 경우 근로계약 종료일로부터 해당 출산 전후 휴가 종료일까지 기간에 대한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에 상당한 금액 전부를 기간제 근로자 또는 파견 근로자에게 지급한다. 제2항 제1항에 따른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에 상당하는 금액의 신청 및 지급에 필요한 사항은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 76조 2는 시행일이 2011년 1월이라서 시험 다음이네요. 그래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77조 준용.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에 관하여는 제62조, 71조부터 73조까지의 규정을 준용한다. 이 경우 62조 중 구직급여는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으로, 71조부터 73조까지 규정된 육아휴직은 출산 전후 휴가, 유산, 사산휴가 또는 배우자 출산휴가로 각각 본다. 네, 지금 2019년에 또 개정됐습니다. 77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출산 전후 휴가 급여 등에 관하여는 제62조, 71조부터 73조까지의 규정을 준용한다. 이 경우에 제62조 중의 구직급여는 출산 전후 휴가급여 등으로, 제71조부터 73조까지의 규정 중 육아휴직은 출산 전후 휴가, 유산, 사산휴가 또는 배우자 출산휴가로 각각 본다. 지금 제가 급하게 읽었는데요. 제2절 출산 전후 휴가급여 등 75조부터 77조까지의 내용을 빠르게 살펴보았습니다. 올려두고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